안녕하세요. 따라가는 기독교 교리반 따기반을 담당하는 김기건 목사입니다. 오늘은 구원론 6번째 시간으로 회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회심에 대해서 알아보았지요. 회심은 지금까지 악하게 했던 모든 것이 죄라는 것을 알고 죄로부터 돌아서는 것이며 하나님께로 방향을 틀어 돌아서는 것이지요. 회심은 한마디로 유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회심은 단순히 윤리적으로 악한 마음을 새 것으로 바꾸는 내적 결단이 아니라 자신의 근본적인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참된 회심에는요, 회개와 믿음이 있습니다. 회심과 회개가 언뜻 비슷하게 들리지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회심에는요, 회개와 믿음이 있는 것을 볼 때 회심이 회개를 포함하고 있다고 봐야 하겠지요. 두 개를 구분하자면요, 회심은 죄에서 돌아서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단회적으로 통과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회개는요, 구원받은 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때 우리가 짓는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입니다. 매일 죄를 지으니까 매번 회개하게 되는 거지요. 이것이 반복적 회개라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회심과 회개를 구원에 있어서 단회적 회심과 성화적 회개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구원을 받은 자로서 처음 회심을 한 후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회개하며 신앙생활을 하게 되잖아요. 회개가 감정에 국한되거나 또는 부정적인 느낌을 주는 단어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죄에 대해 슬퍼하고 죄로 인한 그 형벌을 두려워하여 후회와 유감의 마음을 가지는데요. 죄에 대한 그 답답한 마음에 눈물을 펑펑 쏟은 후 시원한 마음으로 끝나고 내일 다 했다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는 겁니다. 후회, 유감, 탄식, 또 자책 등을 참된 회개로 착각하면요, 안 됩니다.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내면의 부끄러운 마음을 제거한 후면 그렇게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참된 회개는요, 과거에 지은 악한 행동으로부터 돌아서는 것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새로운 방향으로의 돌아섬입니다. 세례 요한은요, 마태복음 3장 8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네, 회개에 그 회개하는 삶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가라고 하지요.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서요, 회개와 후회에 대해서 한번 볼까 합니다. 회개는 성도가 자신의 삶이나 행위를 하나님께 비추어 보아 잘못된 부분을 고백하고 청산하며 소망과 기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결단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후회는요, 어떤 잘못된 것에 대해 스스로 탄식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요, 후회는 하되 회개는 하지 않습니다. 후회는요, 스스로 원통해하며 애석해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그 후회를 받아줄 인격적 대상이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 스스로 고백하고 자책하는 것이 후회이지요. 회개와 후회를 가장 잘 나타내주는 성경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와 유다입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부인했죠. 베드로는 잡혀가는 것이 두려워서 부인을 하다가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통곡을 하고 맙니다. 마태복음 26장 75절에 보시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오죠. 그리고 양을 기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참된 회개를 통하여 용서와 회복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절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여기서 유다는 스스로 뉘우쳤습니다. 이 말은 일이 일어난 후에 관심을 갖는다라는 뜻으로 스스로 그 자책함을 사로잡혔다, 자책함에 사로잡혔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냥 스스로 후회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했다는 그 증거가 없습니다. 스스로 지나간 일을 후회하고 애통해야 하지만 그 다음이 중요한 거지요. 자기 스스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삶의 태도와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회개를 생각할 때는요, 과거의 후회만 하지 말고 과거와 현재 그리고 앞으로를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회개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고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회개도요, 또 보면요, 그 회개도 회심과 같이 전인격적인 변화를 동반합니다. 지적인 측면을 볼까요? 참된 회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존엄을 알고 그 앞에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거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와 그 결과가 얼마나 절망스러운지를 깨닫게 됩니다. 감정적인 측면에서는요, 죄 자체에 대한 애통과 슬픔이 사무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우리가 지은 죄가 얼마나 죄송스럽고 얼마나 서운하게 해드린 것인지를 자각하게 되는 거지요. 죄에 대한 가장 깊은 슬픔을 예수님의 십자가 밑에서 느끼는 것입니다. 이런 감정이 죄에 대한 그 비탄만 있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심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뜻을 이제부터 따른다는 그 기쁨, 또 다른 성도들과 함께 거룩한 교제를 해 나간다는 행복이 있다는 거지요. 의지적인 측면에서는요, 회개의 열매들이 변화된 생활 속에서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회개는요, 한평생 계속 지속해야 합니다. 죄를 끊임없이 짓기 때문에 하나님께 회개해야 하지요. 이에 대해서 우리 칼빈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잘 들어보세요. 실제로 하나님의 형상, 그 형상의 회복은 한순간이나 하루나 한 해에 일어나지 않는다. 오히려 계속적이고 때로는 느린 행보를 통하여 하나님은 그의 택한 자들 속에 있는 육신의 부패들을 제거하시고 그들로부터 죄책을 깨끗게 씻기시며 그들을 성전들로 자기에게 봉헌시키시고 그들의 모든 마음을 참된 성결로 새롭게 하신다. 그럼으로써 그들은 평생을 통하여 회개를 실행한다. 이러한 회개는 오직 임종시에나 끝이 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게 하신다. 우리의 회개는요, 평생을 해야 합니다. 날마다 회개를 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더욱 닮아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얼마나 별 볼일 없는 존재였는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철저히 회개한다고 하지만요, 이 세상에서 온전한 회개가 참으로 어렵다는 것을 봅니다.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에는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가장 거룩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매우 작은 순종을 시작할 뿐이다 라고 말하죠. 우리가 철저히 회개하고 말씀대로 순종하지만 100% 완전하지는 못합니다. 교만, 탐욕, 시기, 질투 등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죄의 본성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우리의 의로움이 아니라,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에베소서 2장 8절과 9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너무 잘 알고 있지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라고요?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그렇죠. 참된 회개는요, 구원을 이루는데 필수적입니다. 구원은요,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입니다. 이 은혜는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이루셨습니다. 이것은 많은 이들에게 열려 있어요. 그런데 모든 사람은 아닙니다. 오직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만이 구원을 선물로 받습니다. 이 선물은요, 믿음으로 받지요. 예. 다음 시간에는 믿음에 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참 잘했어요.